이천이십삼 년도 연백군중앙군민회 망향제가 시월 십삼일 강화평화전망대에서 개최되었습니다. 이종근 고문, 김홍태 상임고문, 박대규 연백군민회장, 홍성복 명예군수, 설한기 수석부회장, 이경호 총무부회장, 이봉구 부회장, 김봉호 부회장, 오태환 부회장, 주춘택 사무국장 등 많은 군민들이 참석하셨습니다.
지금으로부터 황해도 연백군 중앙군민회 이천이십삼 년도 망향제를 봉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내빈 소개부터 하겠습니다. 연백군 중앙군민회 이종근 고문님 참석하셨습니다. 김홍태 상임고문님 참석하셨습니다. 박대규 연백군 중앙군민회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홍성복 연백군 명예군수님 참석하셨습니다. 설한기 수석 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경호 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봉구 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봉호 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오태환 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교동 대룡시장의 청춘브라보 손은경 대표님 감사합니다. 다음은 국민의례가 있습니다. 국교대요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바로 다음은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다음은 바다 건너 이북에 계시는 선조님에 대한 영정과 부모 형제 친지 여러분이 무사 안태하기를 비는 배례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동 배례.
바로 배례. 바로 오늘 망향제 집례를 도와주실 분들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좌집사의 서랑기 부회장님, 다음 오집사의 이봉구 부회장님, 오늘 집례관을 맡고 있는 유동수입니다. 다음은 박대구 회장님의 인사 말씀과 함께 초음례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망향제를 맞이해서 북에 살아가는 부모 형제와 가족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들께서 굶주리고 힘들지 않게 그리고 근심 없게 살게 해주시옵고, 그리고 정치적으로 핍박당하는 일이 없이 자유롭게 살게 해주시고, 우리가 그들을 잊지 않고 사랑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해주시옵소서. 우리는 항상 기뻐하며 쉬지 않고 기도하며 범사 모든 일에 감사하라는 하나님의 뜻을 마음속 깊이 간직하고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어느 문명의 한 유대인의 독일 수용소 밖에 남긴 길이 하나 있어요. 나는 민내가 있습니다. 나는 태양이 비치지 않을 때에도 태양이 있는 것으로 믿습니다. 나는 사람을 볼 수 없을 때에도 사람이 있는 것으로 믿습니다. 나는 하나님이 침묵하실 때에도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믿습니다. 어찌 사랑하고 그리운 고향을 잊겠습니까? 우리 모두 고향에 갈 때까지 하시는 일마다 소원성취하세요. 황해도 연백군 중앙군민회장 박대규 근대.
바로 초음례가 있겠습니다.
의역적으로 뭐 나가 내가 마당만 진짜 그냥 장가지고
다음은 홍성복 군수님이 추모사와 함께 아우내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말없이 유유히 흐르는 임진강 건너 고향 땅 연백평야에도 추수의 계절 가을이 온 듯합니다. 대대로 조상님께서 땀 흘려 옥토로 가꾸신 연백평야 고향 땅을 지척에 두고 가족들의, 가족들과 이별하며 피난길에 오른 지 온 칠십여 년이란 세월이 흘렀지만 아직도 귀향하지 못한 채 애절한 마음으로 지금에 이르렀습니다.
이곳 저희들은 몇 달만 떠나 있으면 돌아갈 수 있다는 생각에 부모님과 형제 자매들을 고향에 남겨둔 채 피난길에 올랐지만 하루도 마음 편한 날이 없었습니다. 기다리다 지치신 연로하신 일 세대 어르신들께서는 귀향의 기쁨을 뒤로 하신 채 한 분 두 분 타향에서 세상을 하직하시니 원통하고 안타깝습니다. 조상님을 그리워하고 고향을 생각하면서 이곳 강화 평화전망대 망배단에 제단을 준비하고 조상님들의 영전에 연백군민의 애절한 마음을 모아서 간소하지만 정성스럽게 제수를 올리오니 큰 기쁨으로 받아 주시옵소서. 고향에 계시는 부모 형제 자매와 친지님들 평안하게 계시다가 민주평화로 하루빨리 통일이 되어 귀향하여 기쁨으로 상봉하는 날 조상님 영전에 무릎 꿇고 그동안 못다한 제례를 정성껏 올리겠습니다. 다시 배없는 그날까지 모든 연백군민의 건강과 평안하심을 기원하면서 추모사로 대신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삼 일 연백군민과 함께 강화 평화전망대 추모제단에서 연백군 명예군수 홍성복 근배.
다음은 군수님의 아헌례가 있겠습니다.
고를 빼먹어서 그 아버지가 이게 원래 이씨인데 잘 되더라고. 그래서 소장으로 제대해서 그래서 정년 때 그러니까 학교 못 나오고 한 번만 배웠잖아. 많이 했으니까 전역을 했어. 근데 한 번 나오고 변속했을 한 번 더 안 나오고 연 부단장 한다고 했어. 변속했을 봤는데 어디 갔냐 할 소리 없더라고. 뭘로 미국으로 유학.
다음은 김용태 명예회장님, 그 다음에 이종근 고문이 앞으로 나오셔갖고 봉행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니 명단이
한권이하고 같은 학년이 됐어요.
다음은 읍면민 회장님들하고 면장님들을 다, 동장님들 나오셔갖고 같이 합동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다 재배. 재배.
그, 그 고향에 계신 분들은 저희 어르신들 뭐 대하실 분들 앞으로 나오세요. 예.
그리고 저, 여기 저, 연안중, 저, 연안 온천중학교에 다니면서, 어, 온천중학교에 다니면서요, 여기다 오니까, 해나가리 시험을 와서, 이번에 뭐, 형이, 형이, 형이 가지고 공부를 내가 했으니까요.
그리고 이제 개인적으로 하실 분들 앞으로 나오세요. 개인적으로 하실 분. 같이 동무들도 같이 나오셔도 되고.
저쪽으로는
어머니, 아버지, 할머니 돌아가신 지 오십이 년도에 돌아가셨다는 걸 기별을 들었습니다. 그 후에 아버님, 어머님 다 돌아가시고 고향 근처 산에 삼촌들이 와서 들것에 모셨다는 소리도 다 들었습니다. 오늘 이 자식은 강화도의 망향대전에 와서 할머니, 할아버지, 어머니, 아버지께 술잔을 한 잔 올리고 인사를 드려옵니다. 인사드립니다.
나 그저 이십삼 년대 이제 을지병대 이십삼 년대 완전히 참전돼가지고 제일 호 작전 들어갔잖아. 영감에 같이 들어갔어요. 이봉 할아버지는 그 제일 살아있다 나하고. 어, 저기
다음은 박대규 제주이신 박대규 회장님의 종언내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막 맞춰서 같이 배례하도록 하겠습니다.
얘기하고 이런데.
다 같이 제가 구례에 맞춰서 배례하겠습니다. 일단 배례 바로 배례 바로 고맙습니다. 자리에 앉아주십시오. 그러면 이것으로서 황해도 연백군 이천이십삼 년도 망향제를 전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단체 사진을 찍을 예정이거든요.
하나, 둘, 셋.
스마일.
하나, 둘, 셋. 연백군 하면 파이팅이에요, 연백군. 파이팅은 두 번 찍습니다. 연백군.
파이팅!
한 번 더. 연백군.
파이팅! 응복하세요, 응복하세요. 응복 한 번만 한 번 좀 하세요.